안녕하십니까. 송서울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의 화두는 역시 분양권 전매. 그러니까 팔월 지나면 분양권 전매가 수도권은 물론 지방광역시의 민간택지 아파트에 대해서 실시될 예정으로 하니, 아, 그 전에 아, 어떤 뭐 단타 뭐 그런 수요, 물론 실거주 수요도 당연히 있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수도권 뭐 일부 현장 같은 경우에 아, 경쟁률이 세 자릿수를 넘어가는 아, 현장을 제법 많이 볼 수 있다. 반면에 아, 당진의 일부 아파트의 경우 사백삼십 가구 모집에 무려 한 명이 청약을 할 정도로 양극화도 네, 무시할 수 없다. 그래서 음, 현장을 한번 꼼꼼히 살펴보는 거 네, 중요하다고 보고요. 어, 오늘은 경상남도 김해시, 네, 김해시 현장은 아, 제가 처음 살펴보는 것 같습니다. 네, 김해시에 공급 예정인 이안 센트럴포레 장유, 네, 이름이 그렇게 되어 있고요. 어, 제가 알아보니까 지역주택조합으로 네, 시작된 네, 사업이라고 알려져 있더라고요. 어, 어쨌든 간에 일반 분양이 시작이 됐으니까 네, 간단하게 한번 네, 살펴보았습니다. 모델하우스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구일 그랜드 오픈했고, 백형 타입이 오십구, 팔십사 제곱미터, 그리고 총 천삼백사십칠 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삼백삼십육 세대다. 이거를 보면은 아, 천삼백사십칠 세대 중에 무려 천 세대 이상이 에서, 아, 조합원 세대다 <laughs> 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의외로 일반 분양이 많지 않다. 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 광역지도를 보니까 김해시 장유 아이씨, 그리고 왼쪽에 대암산이 보이고 있고, 오른쪽에 능동초, 능동중, 삼문고등학교가 보이고 있는데, 아, 산자락 아래에 아, 현장이 위치하고 있는 것을 아실 수 있고, 어, 또 남쪽에 보니까 씨지브이, 뭐 메가병원, 롯데마트, 하나로마트 등, 어, 뭐 경찰서도 있고, 아, 생활 인프라 시설은, 아, 외곽에 있지만 불편하진 않겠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 다음 자료를 한번 보실까요? 아, 조감도를 보면 제법, 아, 단지 뒤에 제법 높은 산으로 보이는 산이 있죠. 대암산. 그리고, 아, 조그만한 냇가를 중심으로 네, 일 단지와 이 단지로 나뉘어져 있다. 그리고 위치는 경상남도 김해시 삼문동 구백삼 번지 일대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 단지 배치도가 나와 있고요. 네, 일 단지가 왼쪽, 이 단지가 오른쪽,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몇 가지 프리미엄이 나와 있는데, 뭐 인프라의 중심으로 밀착, 음, 네, 보니까 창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배후단지 네, 중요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창원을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창원까지 십 분으로 오고 간다. 오히려 김해를 강조하는 게 아니라 창원을 강조하고 있고, 그리고 뭐 당연히 어, 생활 환경이 뭐 풍부하다, 네, 생활 인프라가 편리하다라는 말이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교육이죠. 뭐 가까운 곳에 능동초, 중, 삼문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다. 네, 이런 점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분양 가격을 뭐 참고로 일 단지만 보니까 팔십사 타입이 삼억 사백만 원으로 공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세대가 얼마 안 되네요. 일 단지 같은 경우에 어, 경쟁률이 조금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이번에는 어, 주변의 입주 예정 아파트를 비교해보니 무계동 김해 장유 삼정 그린 고하더 베스트, 어, 이름이 제법 길죠. 아, 삼억 삼천만 원. 외동 김해 쌍용 예가더 클래스 마찬가지로 네, 삼억 삼천만 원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번에는 아, 말 그대로 멀리서 바라본 어, 현장 위치인데요. 그 왼쪽에 창원, 아까 창원을 엄청만 강조했죠. 네, 십 분대 거리라고 강조했고, 김해공항 거의 아, 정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는 걸 네, 보실 수 있네요. 아무튼간에 일부 지방 같은 경우에 저조한 청약 아, 현장이 있는 반면에 아, 수도권의 많은 현장에 뭐 두 자리, 세 자릿수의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현장이 있다 보니 팔월 이전에 많은 분들이 아, 청약 현장에 아, 모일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지금까지 네, 송서울티비였습니다.